국민의힘 수석대변인 허은아 의원입니다. 두 가지 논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만배 씨의 구속영장 기각, 특검의 이유가 더욱 명확해졌다. 대장동 게이트의 핵심 인물 김만배 씨에 대한 구속영장이 어젯밤 기각됐습니다. 1,100억 원의 배임, 755억 원의 뇌물공여, 55억 원대의 횡령이란 막대한 혐의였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김 씨가 윗선을 감추기 위해 뻔뻔한 말 바꾸기를 거듭한 것을 봐도 구속은 당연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법원의 기각이었습니다. 김 씨의 구속 수사를 통해 대장동 게이트의 흑막이 드러나길 기대했던 국민들은 그저 허탈할 뿐입니다. 수사의 ABC도 지키지 못한 검찰의 무능력이 영장 기각을 초래했습니다. 정영학 회계사의 녹취록은 김 씨의 혐의를 입증할 가장 중요한 증거였습니다. 김 씨 측이 증거 능력을 문제 삼을 것이 분명했음에도 검찰은 무방비였습니다. 영장심사에서 녹취 파일을 재상하려다 제지당한 장면에서 검찰의 안이하고 부실한 준비 상태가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이 밖에 검찰은 기본적인 계좌 추적도 제대로 하지 못해 법정에서 말을 번복했습니다. 자금 흐름을 증거로 제시하지 못하는가 하면 뇌물죄에 대한 대가성이나 직무 관련성에 대한 입증도 부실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당연히 선행했어야 할 성남시청 압수수색과 이재명 후보 소환 조사를 생략한 결과입니다. 사건 핵심에 대한 수사가 없었으니 입증할 증거 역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늑장 부실 수사로 일관하던 검찰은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부랴부랴 구속이라도 시켜 면피하려다가 망신을 자초했습니다. 고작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한 철저한 수사입니까? 검찰은 보강 수사를 거쳐 구속영장을 다시 청구한다지만 이미 검찰에 대한 신뢰는 바닥에 떨어진 마당입니다. 김 씨의 구속영장 기각으로 특검을 해야 할 이유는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문 대통령 역시 검찰에게 철저한 수사를 기대하는 것은 어렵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진실 규명을 위한 길은 오직 특검뿐입니다. 성남시청 압수수색 관련 수석대변인 구두논평입니다. 늦어도 너무 늦었습니다. 대장동 게이트가 논란이 된 지 한 달 만에 개시된 압수수색입니다. 검찰은 대통령 말 한마디에 졸속 청구한 김만배 씨 구속영장이 기각되자 압수수색에 부랴부랴 나섰습니다. 대장동 게이트를 수사하는 검찰의 컨셉은 오직 면피란 말입니까? 순서도 거꾸로입니다. 압수수색을 해서 증거를 찾은 다음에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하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말 그대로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입니다.
개발 사업의 인허가 서류가 있는 곳은 바로 성남시청이라는 사실을 모든 국민이 아는 상황이었습니다. 검찰이 지독하게 무능하거나 아니면 고의적으로 수사를 망치고 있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이 임명 직전까지 성남시 고문 변호사로 활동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져서 국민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성남시를 감싸던 방어망이 이거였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국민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철저한 수사의 의미도 의심합니다. 구속영장 하나 주고 압수수색 하나 받고 공원에서 느긋하게 장기나 두는 장군멍구식 수사나 다름없습니다. 검찰의 봐주기 수사는 도를 넘었습니다. 어제 국감에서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은 대장동 녹취록 속 그분은 정치인이 아니라고 확인해주는 듯한 발언까지 했습니다. 검찰이 제대로 된 수사에 나설 생각이 없다면 하루빨리 특검의 수사를 맡겨 대장동 진상규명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쪽이 공범입니다. 이상입니다.